나에게 운동이란 연결이다. 저는 사실 이렇게 한국 사회에 사람들이 다 같이 살아간다고 하지만 되게 다 갈라져 있고 분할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의 삶을 몰라요. 그러니까 울산에서 사는 이제 현대차 정규직 노동자들이 저 멀리서 사는 정말 다르게 플랫폼 노동을 하는 젊은이들의 삶을 사실 같은 노동자라고 하지만 잘 모르고, 화이트 칼라 노동자들이 공장에서 일하는 노동자들의 삶을 잘 모르고, 한국 노동자들은 이주 노동자의 삶을 잘 모르고, 그래서 이렇게 가까운데 이렇게 서로 모를 수가 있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, 사실 그거를 계속 연결하는 게 서로 다른 삶을 사는 사람들이 굉장히 옆에 있다. 그리고 우리의 이해라는 게 사실은 굉장히 실제 삶은 다르지만 연결되어 있다. 이런 거를 계속 말을 하는 게 활동가와 그리고 운동이 하는 역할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적어봤습니다.